자, fx 뭐라고 놔야 돼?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해. 그럼 우리 이거 미분할 줄 알아 몰라? 알죠? Fx가 2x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라서 2 곱하면 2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b가 뭐랑 똑같다? 이거 전개하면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x 플러스 a랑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뭐랑 뭐랑 똑같아야 돼? 2a랑 a 플러스 2랑 똑같아야 되겠죠.
네.
그럼 a가 얼마다?
1, 2다.
2고 b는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랑 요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fx가 뭐가 되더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되면서 f3은 얼마더라? 16이 되더라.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저 ABC.